1, 고고.
5, 4, 3, 2, 1.
폭탄 공격.
땡겨드렸어요.
일제 포격.
일제 포격. 어이구, 신축 좀 주세요.
맞지 마세요. 몇 주 차인데 지금.
맞지 마세요, 이거.
도발했어요.
네.
지금 헌호 먼저 올려주시고요.
잠시 후 광역 피해.
1평원, 1평원.
폭탄 터졌어요.
폭탄 하나 터진 거예요?
네.
일제 포격.
저희 쪽 폭탄 처리 두 개 된 것 같았는데?
땡겨드렸고요.
폭탄 공격.
우선은 고객 지원님을 전부 하죠.
이거 원거리 잡아줘요.
불폭탄 잡으세요, 원거리
못 들어가요. 하파 터져요.
불폭탄.
돌진.
제 집 올리시고요. 아니다, 아직 올리시면 안 되는데.
대리님 가도 돼.
고객 지원님 전부 좀 해줘요.
도망치세요.
비항형 세포 하나 올려주시고요.
이거 영도 뛰셔야 돼요.
네.
죽을 때 회복 하나, 회복 두 개 들어왔네요.
저기 없어서. 님도 지금 제가 도발해드렸고요.
2평원 준비하세요.
잠시 후
2평원 올리시고요. 힐 안 들어가면 생각 드세요.
4파에 힐러가 없어서 3파가 힐이 잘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니, 거리 멀리 쓰신 거예요. 힐 안 닿는 분들.
좀 빨게요.
일제 포격.
일제 포격 피하시고요. 엉덩이 쪽으로 뭉치세요. 미니님 세포 하나 올려주시고요. 정고 방벽, 그 다음에 치에토 녹는 중 힐.
잠시 후 광역 피해. 바닥 피하세요.
도발 땡겼어요.
대정 세포 하나 올려주시고요.
폭탄 공격.
폭탄 처리하세요.
돌진, 도망치세요.
운현님 세포.
대공세.
폭탄 처리해요.
돌진, 도망치세요.
가운데 계신 분들 빠지세요.
끌려다니지 마시고요.
쓸려가 거기서.
폭탄부터 처리 이제 올라갈 거예요.
단계 전환.
아까 정해주 드린 자리대로 쓰세요.
네모 죽딜 복술 양권 녹는 중 역삼 쓰진 아칠 얼빵 신기해요.
폭탄 공격.
아, 이 가운데서 좀 나오지. 가운데 분들이.
가서 개인 생존기 좀 쓰고 맞으세요. 순간 점화부터. 근딜러는 강화에 그냥 붙으세요.
폭탄 공격.
자경 있으면 한번씩 켜주시고요. 순간 점화부터.
네모 쪽에 반응성 좀 있나요?
폭탄 공격.
저쪽엔 없는데 두 개 있어요, 두 개.
아, 제가 갈게요.
수리님 heal 좀 챙겨줘요.
오, 하나 터지. 반응성은 때리지 마세요.
단계 전환.
어씨, 하나 더 있네. 저 이거 그 도발 좀 해주세요. 저희 반응성 좀 이따가
순간점화 하나 있어요. 순간점화 하나 터져요. 다이아 쪽 터졌어요.
터졌다.
아우로라 죽었다.
동그랗게 도발 좀 해주시고요.
생석 하나씩 드세요.
5, 4, 3, 2, 1.
약상계 하세요.
폭탄 공격.
도발 당겨드렸고요.
일제 포격.
일제 포격.
저희 해골 하나 저기 해골 쪽. 해골 폭탄 보세요. 뒤쪽. 역산 밑에 폭탄 하나, 해골 폭탄.
도발했어요.
헌호 올리세요. 1평을 준비해요.
잠시 후 광역 피해. 바닥 피하세요.
5, 4, 3, 2, 1.
일제 포격.
딜러 반지 쿨 왔네요. 일제 포격 피하시고요.
이거 다음에 제가 반응
전부가 20초. 약상계.
도발 당겼고요.
5, 4, 3,
폭탄 공격.
좀만 누워 계세요, 두 분.
2, 1.
일제 포격.
물약 또 씹혔나?
일제 포격 피하시고요.
일제 포격.
폭탄 3개 남아있어요. 폭탄 처리하세요.
돌진, 도망치세요.
대공세.
비향형 세포. 폭탄 마무리해야 하나 남아있어요.
돌진, 도망치세요.
폭탄.
힐러 세 분 다 날라가셨네?
어, 죽었다.
터진다.
아,
네임드 제가 도발했고요.
폭탄이 어디에 있는 게 처리가 안 되는 거지? 제 집 올리시고요.
역삼 쪽.
아니,
잠시 후 광역 피해.
우선 힐러분들 많으니까 버텨지니까 한번 해봐요.
5,
전부를 가드님 하죠.
3, 2,
빠질게요.
가드님 전부 해줘요.
일제 포격.
일제 포격 피하시고요.
탱 쪽이네요.
죽었어.
자카리 할게. 가드님 거리가 안 나온다. 블러드 한 번만 더 올려줘요.
잠시 후 광역 피해.
전고 치트 올리시고요. 방벽 올리시고요. 생성 먹어요.
저 갈게요.
예.
아, 뭐 이래도 좋네.
요 네임드만 밀어보세요. 그냥 상계하지 말고 네임드만 밀어요.
폭탄 공격.
네임드만 미세요. 폭탄 치지 마요. 네임드만.
돌진, 도망치세요.
대공세.
움직이네.
돌진, 도망치세요.
없네요.
안 되나?
안 돼, 3.
단계 전환.
뜬다, 뜬다, 떠버렸다.
3%.
아,
폭탄 처리하세요.
5, 4, 3, 2,
떴네요.
입구 쪽에.
1.
터졌다.
역삼 뒤에 폭탄.
이거 가운데,
폭탄 공격.
두 개.
폭탄을 너무 안 치시는데? 폭탄 딜리 한번 봐야겠는데? 폭탄만 잡아봐요.
5, 4, 3, 2, 1.
이거 원거리 반지 하나 올려요.
순간 하나 터져요.
폭탄 공격.
딜반지.
딜반지
원거리 분들
폭탄
올리세요.
반지 하나 올리세요.
반지 써요, 반지.
5, 4, 3, 2, 1.
순간 점화부터.
폭탄 공격.
뒤에 또 터졌다.
얘 반응성인데 왜. 어우, 반응성, 씨.
근데 동글징표 내가 찍어놓은 거 누가 지워버렸네?
내가.
단계 전환.
냄새 떨어져요. 폭탄 남았네.
폭탄 마무리해요.
뒤에.
타오르는 폭탄 있어요.
뒤에 두 개.
뒤에 타오르는 많아요. 다이아 쪽.
쪽에 터지겠다, 하나.
이거 폭탄만 안 터지면 돼요.
5,
탱에 잡을게, 터져도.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5, 4,
타오르는 폭탄 마무리.
와, 살았다.
공격.
2, 1.
저 빠질게요.
네임드만 밀어요.
일제 포격.
네임드만 이제.
아, 왜 탱 쪽에 날래?
쪽이에요.
2%니까 네임드만 밀어요. 딜러분들. 폭탄 치지 마세요. 네임드만 밀어요. 그냥.
도발했어요?
지금 헌호 올리세요. 헌호.
아우, 힘들다.
힘들게 잡네. 이 폭탄을 너무 안 치시는데 원거리 분들?
설아형님 비슷한. 오, 신발.
이거 폭탄 있다고 하면은 주의 한번 뒤에 보세요. 거리가 안 나올 거리가 아니에요. 원거리 분들은. 다 산개돼 있으신데.